네, 여러분 잘 지내셨지요? 우리 옆에 분 보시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번씩 해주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네. 우리 또 새 생명이 오니까 또 분위기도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렇죠? 더 환해지고 더 밝아진 그런 느낌입니다. 예. 우리가 보실 때마다 서로도 축복도 하시고 같이 교제도 하시고 또 이제 사랑의 나눔이 있는 그런 귀한 공동체가 되길 소망합니다. 예. 그렇죠? 소망하고 계시죠? 네. <laughs> 여러분 그 요요 현상 아시나요? 요요 현상? 요요 이거 있죠? 요요 이거 말고 우리가 다이어트를 보통 사람들이 많이 하잖아요. 다이어트를 보통 아무리 마른 사람이라고 해도 항상 그 다이어트 중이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다이어트는 거의 한 90% 이상의 국민들이 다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이어트 하면 또 빠지지 않는 것이 요요예요. 그래서 이 요요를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할까? 이 요요라는 것은 다이어트를 했는데 좀 빠졌는데 다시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는, 다시 찌는 거를 이야기해요. 제가 예전에 마음 먹고 한번 진짜로 뺀 적이 있었거든요. 한 2달 반 동안 한 14kg 뺐었는데 그때 사람들이 옆에서 막 불쌍하다고 막 그랬었어요. 이제 그만 빼라고. 그래서 나는 그만 빼자 하고 이제 6개월 정도 지나고 좀 안정을 찾았을 때 이 마음을 놓기 시작했죠. 그래서 나는 이 음식 정도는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한 숟가락씩 더 먹기 시작했고 그것이 10숟가락 되고 나머지는 이제 간식이 더 들어오기 시작하고 하면서 그 빼기 전보다 더 살이 쪘어요. 14kg를 뺐었는데 이제 15kg, 16kg가 막 찐 거죠. 그래서 이제 이제 도저히 안 되겠다 생각해서 또 마음을 잡았습니다. 마음을 잡고 최근에 한 몇 달 전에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해서 다시 살을 빼기 시작했어요. 살을 열심히 노력해서 한 8kg 정도를 뺐었어요. 8kg 정도를 뺐었는데 조금 이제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또 어떻게 될까요? 네, 다시 8kg가 왜 이렇게 찌는 거는 금방인지. <laughs> 금방 막 일주일, 2주 막 하는데 2, 3kg씩 막 찍찍 막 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힘든 시간들을 보냈는데, 그래서 다시 또 마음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우리 정봉우 집사님 딱 저번 주 보고 도전 받았어요. 내가 정봉우 집사님과 함께하는 <laughs> 그런 생활을 해야겠다 생각해서 저도 살 좀 이제 또 빼야겠다 생각해서 마음이 또 들더라고요. 그리고 마음만 있는 것이 아니라 또 이제 우리의 삶의 변화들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도 있죠. 있어요. 제가 이제 이것을 보면서 쪄 있는 제 모습을 보면서 계속 묵상이 되더라고요. 제 모습이.
어떻게 할까 고민됐는데 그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하나 알았어요. 그거 뭐냐면 우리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시대에 딱 오면서 우리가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가서 못 드리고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하니까 성도들이 그것 때문에 굉장히 또 마음이 힘들고 어려운 분들도 계셨거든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그때 외쳤던 건 뭐냐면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야 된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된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린 예배가 가정의 예배가 돼야 된다. 막 그러면서 그렇게 외쳤던 것 같아요. 그래, 그렇게 해야지. 그래서 말씀 읽기도 하고 우리가 따뜻한교회 처음 시작하면서 또 묵상도 같이 시작하고 성경 읽기도 시작하고 더 예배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드리자고 이야기하고 해서 이제 지금까지 왔는데 처음에 그렇게 마음을 조이고 조이고 조여서 그리고 우리가 결정하고 결정해서 성경도 읽고 여러 가지 일들을 했지만 지금 돌아오면서 이게 점점점 무뎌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살을 뺀다고 다이어트는 열심히 하고 신앙의 삶을 살아간다고 다이어트를 열심히 했는데 이제 다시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마음이 풀어지기 시작하니까 다시 어떻게 해요? 말씀은 점점점 저와 멀어지고 예배의 삶은 점점 멀어지고 기도한다고 결정했던 것들을 다시 지키지 못하고 또 전의 모습, 전보다 더 나태한 모습으로 바뀌는 우리의 모습들이 있지 않나 생각됐어요. 이것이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그렇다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저를 묵상했을 때 그 처음 마음과 지금의 마음이 살짝 변질되었다는 것을 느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과 같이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고 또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되는데 이 요요 현상을 우리가 없애고 우리가 정말로 건강한 그리스도로 막 지금 일어나셨습니까? 하셨습니까? 막 관리하면서 그렇게 해야 될까요? 그것도 한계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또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또 이렇게 나태해지고 또 기도하지 않고 성경 읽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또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까? 제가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 가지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믿음. 믿음. 여러분, 우리가 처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해야지 하고서 처음에 한두 달간은 좀 열심히 했어요. 근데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 삶 가운데 뭔가 확실하게 뭐 변화된 것이 있었습니까? 내가 이제 영적으로 좀 깨어졌고 신령해진 것 같고 영안이 딱 띄어서 모든 일을, 모든 상황을 볼 때 하나님께서 행하심, 일하심을 내가 꿰뚫어 볼 수 있는 그런 상태의 영적 그런 무장을 하셨습니까? 예, 맞아요. No. 잘 안 돼요. 안 돼요. 왜 이렇게 성장은, 믿음의 성장은 더디 오는 걸까요? 그런 현상과 상황이 여전히 믿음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있는 나 자신을 바라보면서 말씀 있는 것이 소용이 있는 건가? 묵상하는 것이 소용이 있는 건가? 내가 이 문제를 가지고 기도했는데 여러 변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럼 내가 이거 기도하는데 이게 지금 소용이 있는 건가? 자꾸 우리 마음에 뭐가 들어요? 마음에 의심이 들어요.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 같고 내 삶은 여전히 동일하게 그 전보다도 더 안 좋아지는 것 같고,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점점 말씀은 멀어지고 기도의 생활은 멀어지는 거야. 이때 우리가 뭐가 필요합니까? 믿음이 필요해요. 믿음이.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믿음이 없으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안에서 넉넉히 이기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중요해요. 오늘 말씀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선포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유할까? 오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30절부터 32절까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보통 비유로 많이 말씀하시거든요. 그 이유는 뭘까요? 우리 사람들이 받는 사람들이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예수님께서 하신 거예요. 이 비유에서 오늘 겨자씨가 나옵니다. 여러분, 겨자씨 얼마나 작은지 아세요? 이거 보이죠? 예, 이거 좀 이제 화면이 커서 좀 크게 나오는데 굉장히 작아요. 여기 손에 하면은 여기 손에 저게 다 요만큼에 모일 정도로 이렇게 나와요. 예, 예. <laughs> 굉장히 1에서 2mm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 겨자씨는 팔레스타인 지방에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니까 그 갈릴리 지방 있죠. 갈릴리 호수라고 하는, 갈릴리 바다라고도 하고 호수라고 하는 지역이 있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넓기 때문에 호수면서 바다라고 칭하는 거예요. 근데 그 주변에 뭐가 있냐면 이 겨자 풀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리고 이 겨자풀은 한번 심기면 이게 번식력도 굉장히 강해가지고 이듬해 되면은 그냥 그 전체 산밭이 겨자밭으로 바뀌는 거예요. 이 겨자씨가 있는데 이 겨자씨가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 나무라고도 얘기하잖아요. 그 얘기는 풀인데 나무만큼 크게 자라기 때문에 우리가 나무라고 표현해요. 그래서 우리가 겨자, 이거 나물 종류거든요. 나물 종류. 이 겨자가 심겨져서 커지는 거예요. 이 커지는데 여러분 보통 여기 몇 미터까지 커진다고 나와 있죠? 2에서 3미터 정도, 2에서 3미터 정도 커진대요. 그리고 많게는 진짜로 크게 자라는 것은 5m에서 7m까지 자란대요. 풀 종류고 나물 종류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뭐예요? 굉장히 크게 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멀리서 봤을 땐 뭐로 생각하겠어요? 나무같이 생긴 거예요. 사람으로 생각하겠어요? 예, 저기 이게 그 사진 저작권이 있어가지고 제 얼굴로 <laughs> 대체를 했습니다. 제가 저분이 아마 키가 한 180, 190 정도 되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보다 더 크죠. 더 크고 이만큼 이 작은 겨자씨, 손바닥 안에 이 조그만 겨자씨지만 그것이 심겨져서 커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사람 키도 넘어가고 새들도 와서 깃들어서 거기에서 쉴 수도 있는 그늘막을 쳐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작은 것이지만 그것이 심겨졌을 때 나중에 어떻게 돼요? 이렇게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이 겨자씨를 심을 때 어느 정도 공간을 확보합니다. 왜요? 이 겨자씨가 얼만큼 자라게 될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띄엄띄엄해서 이만큼의 공간, 여유롭게 공간을 놓고 심는 것이에요. 여러분, 만약에 이것을 심었는데 전혀 기대함 없고 의심이 든다. 그러면 거기서 하나만 심고 그냥 많겠습니까? 아니죠. 막 때려 붓겠죠. 거기다 주변 다 촘촘히 막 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이 씨앗을 심는데 뭐가 있는 거예요? 기대함이 있는 거예요. 어떤 기대함이요? 이렇게 자랄 것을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겨자씨 하나, 이 작은 거지만 이것이 심겨지고 그리고 이게 자라나기 시작하면 번성하게 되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라는 거예요. 작지만, 작은 믿음이지만 이 믿음이 심겨졌을 때는 더 놀랍게 성장하고 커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말씀하셨을 때 뭘 얘기하셨을까요? 이 겨자씨 하나, 이것을 믿음으로 봤을 때 여러분, 큰 믿음, 뭐 거대한 믿음, 뭐 이런 걸 얘기하신 것이 아니라 양적인 게 아니라 질적인 건 얘기하신 거예요. 아주 작은 믿음이라도 너희 믿음이 참되다면 뭐예요? 너희 믿음이 진짜라면, 참된 믿음을 갖고 있다면 겨자씨만한 그 믿음, 작은 믿음이라 할지라도 어떻게 해요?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형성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어디 있든지 간에 그곳에서 여러분이 믿음의 씨앗을 심길 바래요. 어떤 믿음이요? 참된 믿음, 진실한 믿음. 그 믿음을 심기 시작할 때 여러분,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에 될 것이에요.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확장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 있든지 그 작은 씨앗을 심는 거예요. 심는 거. 여러분, 세상은 믿음을 굉장히 하찮게 여깁니다. 그러지 않아요? 뭐 우리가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그러다 보면은 가끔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시죠. 뭐 믿는다고 뭐 달라져? 예. 혹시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야, 기도한다고 뭐 달라져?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예전에 교회에서 집사님들한테 좀 들었어요. 이렇게 정확히 얘기하시진 않으셨지만 아이들을 위해서 이렇게 묵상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뭐 이렇게 도와주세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부모님들 그렇게 얘기했어요. 내 말도 안 듣는데 또 이거 말씀 묵상하라 그랬다고 얘가 하겠습니까? 이렇게. 내 말을 듣겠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고 저는 못합니다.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집, 그러니까 집은 집이고 교회는 교회고 학교는 학교인 거예요. 다 분리된 아예. 그래서 신앙생활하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의 전 삶을 이끌어 주시는 것인데 그게 아니라 신앙생활하면 교회 생활로 착각하는 거예요. 가정에서는 또 교회 얘기하면 애들 싫어한다.
그렇게 제가 그 집사님들, 몇 집사님들이 그런 얘기를 저한테 해주셨을 때 굉장히 저는 좀 충격을 받았어요. 진짜 기도도 많이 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우리 집사님들이신데 이렇게도 생각하고 계시는구나. 마음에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여러분, 기도한다고 뭐 별일 일어납니까? 별일 일어납니다. 여러분, 믿음의 씨앗을 심는다고 별일 일어납니까? 예, 일어나요. 그 씨앗 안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누가 함께 하느냐에 따라 달라요. 하나님이 그 씨앗 안에 작지만 겨자씨보다도 더 작은 것이 있지만 그 더 작은 것에 더 크게 더 풍요롭게 하나님께 만드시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 안에 하나님이 있다면 여러분, 그 일은 가능해지는 것이에요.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분리하지 마세요. 세상 사람들이 믿으면 뭐가 달라져? 달라져요. 눈에 안 보이는 것 같지만 달라져요. 제가 요번 주에 우리 하율이랑 같이 공원 이렇게 산책하다가 놀다가 저녁쯤에 한 8시 좀 넘었었어요. 그때 막 이렇게 하율이랑 같이 그 운동기구 같은 거 있잖아요. 공원 같은 데 보면. 예, 운동기구 막 이렇게 하는데, 예, 저랑 같이 이렇게 하고 있다가 어떤 그 반범대원 분들이 세 분이서 저한테 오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사진 좀 찍어달라고 본인들 해가지고 아, 예, 찍어드릴게요 하고선 제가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녁에 사진을 딱 찍고 드렸어요. 드렸는데 세 분 중에 두 분은 이제 가시고 한 분이 남아서 저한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딱 이렇게 명함을 주시면서 반범대원 할 생각 있냐? 그래서 이게 뭔 소리야? <laughs> 그래서 이게 막 거절할 수 없어서 아, 예, 예, 예 하고 이제 이야기를 이렇게 쭉 들었습니다. 이야기를 쭉 들었는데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한 거고, 예, 자율방범대고 우리가 이제 자유롭게 봉사하는 일이고 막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녁에 8시부터 10시까지 뭘 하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 예, 예 하고서 이제 제가 명함을 받았습니다. 명함을 받고 나서 집에 도착하자마자 이제 아내한테 얘기했어요. 아내한테 내가 이렇게 이런 얘기를 들었다라고 했더니 아내가 스카우트 됐다고. <laughs> 예. 네. 뭐 돈 버는 거냐고 그러는데 돈 버는 건 아니다. 고민 좀 해봐야 돼. <laughs> 그랬어요. 그랬는데 아내가 한번 해봐 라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제 아내 고민이 됐어요. 내가 이걸 잘 할 수 있을까? 나 이런 거 잘 모르는데 또 거기 가면 다 모르는 사람들이잖아요. 제가 이런 거 잘 할 수 있을까 하고 한 2, 3일 정도를 제가 그냥 이제 그 명함을 놓고 있다가 제가 3일째 다시 한번 물어봤어요. 할까? 말까? 한번 연락이라도 한번 해볼까? 해서 연락을 용기를 내서 했습니다. 전화해가지고 그 대장님이시거든요. 대장님. 대장님, 제가 그때 그 명함 받았던 누구누구입니다. 제가 뭐 이거를 할 의향은 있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랬더니 오늘 저녁 7시 30분까지 오세요. 그리고 끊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이제 긴장하기 시작한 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심장이 막 두근두근두근. 그래서 7시 30분 좀 넘어서 제가 깜빡하고 안 갔던 거예요. 전화가 왔어요. 전화 와가지고 안 오세요? 그래가지고 제가 깜빡했어요. 지금 갈게요. 해가지고 거기에 한 7시 50분까지 딱 도착했어요. 도착했더니 거기에 이제 방범대원 분들이 한 4명이 거기에 딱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를 기다리면서 그러면서 반갑다고 하면서 이제부터 이제 우리 같이 함께 할 거라고 막 그러면서 거기서 이제 인사도 나누고 막 그랬거든요. 제가 거기서 최연소였어요. 최연소. 예, 다들 나이가 좀 있으신데 더 이상 이제 자율방범대에 하시는 분들이 별로 이제 젊은 분들은 별로 없으신 것 같아요. 다 나이가 있으신데 제가 대장님께 물어봤더니 그분은 7, 8년 정도 하셨다 그러더라고요. 7, 8년 정도 하시면서 거기에서 이제 봉사하시면서 길 이제 저녁에 순찰하시는 거예요. 그날 가자마자 저한테 옷을 주시더니 옷을 입으라고 해가지고 이게 뭐 경찰 복장 비슷하게 생긴 옷과 또 이제 경광봉과 뭐 이렇게 조끼 같은 거 입고 모자 쓰고 이렇게 있었어요. 그리고 가서 이제 나가서 이제 지구대, 경찰 지구대에 가서 사인 받고 이제 그 근방을 이렇게 순찰했죠. 순찰하는데 별거 없었어요. 그냥 그 길 다니는 거예요. 그냥 길 다니다가 좀 좁은 길 다니다가 그냥 옆에 그냥 살짝 보고 혹시 무슨 일이 있나 없나 그 정도만 살피면서 그냥 걸어 다니는 거거든요. 제가 그 전에 제가 하지 않았을 때는 그냥 보면서 아, 저런 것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저게 뭔 큰 그게 될까? 라는 생각이 좀 있었어요. 저게 그렇게 뭐 큰 뭐 예방이 될까? 저게 도움이 될까? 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돌아보고 나니까 좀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요. 아, 그 저녁 시간에 어둡잖아요. 그 어두운 시간에 거기 아무 일도 안 일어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또 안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죠. 근데 그 순찰하는 사람들로 범죄가 어느 정도 예방이 되는 거예요. 어떤 자매가 밤늦게 골목을 지나다니는 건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좀 두려운 일이고 요즘 시대 같은데. 그때 방범대원이 그냥 옆에서 그냥 살짝 지나가긴 해도 괜히 이렇게 마음에 안도가 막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범죄가 일어날 것도 예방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 한 바퀴 돌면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진짜 내가 생각 전에는 별거 아닌 일이라고 생각했는데 이거 진짜 귀중한 일이구나. 누구에게는 진짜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일이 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 작은 일이지만 그냥 동네를 그냥 저녁에 마실 나가는 것처럼 그냥 한 바퀴 도는 거지만 그 시간대에는 그래도 범죄가 일어나진 않겠구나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방이 되겠구나. 그러니까 작은 일이라고 여겨졌는데 넓게 보니까 이게 작은 일이 아닌 거예요. 큰 일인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이 제 마음에 굉장히 향해서 존경하는 마음이 막 들기 시작했어요. 아, 이게 세상 가운데 낮아지고 겸손하게 섬기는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아, 저게 뭐야? 그냥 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 가운데서 그 사회 안에서 선한 영향력을 주면서 살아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이것이 이 겨자씨만한 이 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토마스 선교사님이 이 한국 땅에 오셨어요. 처음 오시자마자 정말로 많은 사역과 많은 일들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아니라 배가 정박하고 내리자마자 성경책 몇 권 전해주고 바로 참수당했거든요. 순교했어요. 정말로 이 토마스 선교사님이 중국에 계실 때 많은 것들을 준비했어요. 준비하고 성경 번역도 해가지고 책도 많이 갖고 와가지고 이제 나눠주고 이걸 가르쳐주고 또 거기다가 뭐 학당도 세우고 막 이런 막 계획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딱 도착해가지고 배에 내리자마자 조선인들이 붙잡아가지고 참수합니다. 그래서 바로 순교를 당해요. 내리자마자. 근데 죽기 직전에 하셨던 것이 바로 성경책을 나눠주는 거였거든요. 몇 권의 성경책을 나눠주는 거예요. 그게 전부였어요. 여러분, 이게 이 토마스 선교사님이 우리 한국 땅에서 한 이 선교는 실패한 선교입니까? 성공한 선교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실패한 것 같아요? 성공한 것 같아요? 성공? 오자마자 죽었는데요? 순교당하셨는데. 성공? 실패 아니고 성공? 맞아요? 네, 맞아요. 여러분, 그 성경책 몇 권이요. 어떤 사람은 그 성경책을 가지고 이 종이가 좋으니까 자기 집에 도배를 했어요. 그 성경책으로. 종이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집 방 안이 온통 말씀인 거예요. 누워도 말씀. 그러니까 이 사람의 눈에 보는 것마다 다 말씀이니까 그냥 보다가 읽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그곳이 그 집이 교회가 됐어요. 작은 일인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참된 믿음, 그 믿음의 씨앗이 심겨졌더니 어떻게 해요? 이 한국 땅 그 성경책을 받은 그 사람이 또 그 집이 하나님의 나라가 됐어요. 하나님을 알게 됐어요. 복음의 씨앗이 심겨졌어요. 여러분, 씨앗이 하나 심겨져요. 겨자씨가 심겨졌어요. 땅에 딱 이렇게 안에 있어요. 그러면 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우리가 압니까? 몰라요. 아, 저게 실제로 나겠어? 우리 토마토 심어봐서 알잖아요. 토마토 심었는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안 나와. 죽은 것도 있지만 또 기다리면 기다리고 기다리면 싹이 딱 붙으면 굉장히 신기하잖아요. 그런 걸 보죠.
작은 씨앗, 이 겨자씨는 작은 씨앗이 땅에 있어요. 땅에 있을 때는 몰라요. 아, 쟤가 뭘 하겠어? 하지만 그 안에서도 뭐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씨앗들이 그런 거예요. 믿음의 씨앗이 거기에 심겨질 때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는 것 같지 않지만 그것에 그 믿음의 씨앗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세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게 싹을 트기 시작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나님께서 일하지 않는구나. 토마스 선교사님이 이 땅 가운데 오셔 바로 죽으셔서 순교당하셔서 아, 하나님께서 토마스 선교사님을 통해서 일하시고 있지 않구나 라는 것이 아니에요. 그 작은 믿음의 씨앗들이 심어지면서 그 안에서, 그 땅 안에서도 하나님께서 보이진 않지만 역사하고 계신 거예요. 지금도 일하고 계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진실한 믿음, 그것이 여러분 심겨지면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겨자씨, 겨자나무처럼 무성해지는 거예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놀라운 일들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기대하세요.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씨앗을 심었는데, 믿음의 씨앗을 심었는데 당장은 보이지 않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봤더니 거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이 씨앗, 작은 씨앗이지만 이것이 왜 중요한지 아세요? 그 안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복음이 그런 거예요. 예수 믿으세요 라고 우리가 같이 얘기하지만 사람들은 한참게 여겨요. 뭐 예수 믿으라고? 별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예수 믿으세요 그 한 사람이 그것을 듣고 변화되잖아요. 그리고 그 마음 안에 그것이 심겨져서 생명이 싹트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거듭난 사람이 되잖아요. 그 한 사람이 변해서 여러분 많은 사람을 구원할 수 있는 거지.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 못 박혀 돌아가셨을 때 사람들을 보면서 뭐라고 얘기했겠어요? 세상 사람들이. 아유, 예수님 여기서 좀 뭔가 일하는 것 같더니만은 결국은 이렇게 죽는구만. 끝이구만. 이렇게 생각했지 모르겠죠. 하지만 여러분 그것이 끝입니까? 우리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런 것 같아요. 현상은 그래요. 근데 실제는 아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많은 사람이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 한 분을 통해서 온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문이 활짝 열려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작은 것 같지만 작은 게 아니에요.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거예요. 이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여러분이 있는 곳곳 그곳에서 믿음의 씨앗을 심기기 바래요.
우리 가정을 축복하세요. 그런 상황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 그 참된 믿음의 씨앗을 심으시기 바래요. 심어서 하나님, 지금 그런 거 아닌 것 같처럼 보이지만 우리 가정이 하나님만을 섬기고 사랑하는 가정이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씨앗을 하나씩 심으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가 지금은 작은 교회고, 그렇죠? 따뜻한 교회 지금 개척해서 지금 10개월 정도밖에 안 됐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 굉장히 연약한 교회, 작은 교회. 아이, 저 작은 교회에서 뭘 할 수 있겠어. 제가 그 한 목사님하고 같이 전화 통화하면서 이야기했거든요. 이야기하면서 그분도 개척교회 하시는데 그분하고 같이 이제 이야기하다가 그분 주보에 이제 선교사님들의 이런 기도 제목들이 올라오는 것을 제가 보고 어떻게 이제 선교사님들과 어떻게 접촉하시고 또 어떻게 기도 제목을 받으시고 이런 것들을 물어봤거든요. 물어봤는데 세 곳을 지금 후원하고 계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가, 야, 우리 선교해야 돼. 다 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 큰 교회라고 선교하는 게 아니라 작은 교회여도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있다면 선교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우리의 사명인 거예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작은 교회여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하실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곳에서 믿음의 그 씨앗, 참된 믿음, 그 믿음을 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뭐 연약해 보이고 많이 커 보이지도 않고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이미 그 생명을 틔우기 시작하시고 역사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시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있는 곳곳에서 믿음의 씨앗을 심으십시다. 비전을 바라보십시다. 그러니까 그 작은 씨앗이지만 심고 여러분 기대하게 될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 이 믿음이 자라나서 얼마나 풍성해지고 얼마나 우리에게 놀라운 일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펼쳐질까. 이것을 기대하고 소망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시간에 같이 아까 전에 불렀던 찬양하실까요? 주의 나라가 임할 때 이 찬양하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십시다. 하나님, 이 겨자씨만한 작은 믿음, 이 믿음이 그러나 그 안에 참된 믿음이라면 하나님께서 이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시면서 우리 시간에 같이 이 찬양 주님께 부르면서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시겠습니다. 주의 나라가.